지금부터 제20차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공주시정에 관한 제20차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5가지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 게시되어 있는 첫 번째, 올해 새해 들어서 1월부터 2월에 걸쳐서 읍면동 순방을 했습니다. 그 결과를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희망의 나눔 캠페인 모금운동을 1월 말까지 하고 마쳤습니다. 그에 대한 결과를 또 발표해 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국립충청국악원 유치운동에 관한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금강수계 공주보 관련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올해 예정된 제65회 백제문화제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자 여러분들의 질문과 대화로 브리핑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올해 2019년 읍면동 새해맞이 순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순방은 민선 7기 들어서 두 번째 진행을 했습니다만 1월 14일부터 2월 15일까지 읍면동 16군데를 방문했습니다. 방문은 대개 현장 방문을 1시간 정도 미리 하고 그리고 시정 설명을 드리고 시민과의 대화를 1시간가량 이렇게 갖는 순서로 했습니다. 시민 의견 청취하는 현장에는 한 곳에 100명 정도씩 총 1,600여 명 연인원 참석하셨습니다. 이번 두 번째 순방에서는 작년 여름 초도 순방 때 건의 주신 사항에 대해서 처리 결과를 안내하고 그래서 시민들의 좋은 반응이 있었습니다. 이번에 새로 접수한 건의 내용은 총 16개 읍면동에서 441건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작년보다 좀 늘었는데 농촌 지역은 주로 도로 문제나 배수로 정비 같은 문제, 또 물 부족 문제를 말씀을 많이 하셨고, 도시 지역은 주차장 확보나 경로당 그런 말씀들이 많았습니다.
441건 중에 76건은 신속하게 처리하였습니다. 작년 첫 번째 순방과 이번 순방의 달라진 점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먼저 참여 대상이 좀 더 확대되고 다양해졌다 생각을 합니다. 누구나 참석하실 수 있게 하고 누구나 발언하실 수 있게 해서 의견 청취를 폭넓게 했습니다. 두 번째는 형식적인 의전 시간을 줄이고 주민들의 말씀을 듣는데 시간을 더 할애했습니다. 세 번째는 사전 현장 방문을 고질민원, 갈등 민원이 있는 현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 월미통에 우시장 이전 예정지를 방문을 했고, 정안면 내문리의 토석재치 허가 신청지에 대한 방문을 해서 주민과 대화를 했고, 반포면 송곡리의 레미콘 공장 관련해서 마을회관을 방문해서 민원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탄천면 덕지리에서는 농업용수 문제, 또 탄천 산단에서 오염 문제 이런 말씀을 들었고, 사곡면 고당 1리에서는 축산 폐수나 또 도로 개설 이런 것에 대한 민원을 들었습니다. 이 민원이 접수된 것은 3일 이내에 담당자를 정해서 그 담당 팀장이 직접 건의하신 분에게 전화해서 처리 계획을 안내하였습니다. 441건의 민원은 작년 초도 순방 때 접수된 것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는 안전관리에 중점을 둔 사업의 타당성 기준으로 먼저 검토를 하고, 두 번째는 적법성 여부를 검토를 하고, 세 번째로 재원 확보 방안을 감안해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타당성과 여러 가지가 확인된 사항은 2월 말에서 3월에 진행되는 제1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장기 과제는 카드화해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1년에 한 번씩의 순방이 아니고 6개월마다 1년에 두 번씩 순방을 해서 읍면동의 현장에서의 민원과 현장 실정을 정확히 파악해서 시정에 반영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읍면동 순방에 참여해 주시고 또 진행에 협조해 주신 시민 여러분, 또 관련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두 번째는 희망2019 나눔 캠페인 성금 모금 결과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 20일부터 올해 1월 말까지 73일간 모금을 했습니다. 모금 목표액은 13억 7,100만 원이었는데 이 금액은 바로 전해에 모금한 실적입니다.
모금 결과는 총 14억 원입니다. 목표했던 13억 7천만 원보다 2,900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이 수치는 충남도가 목표 달성을 이번에 하지 못했습니다. 92% 달성을 했는데 우리 시는 목표를 102% 초과 달성하였습니다. 특히 전해에는 시민들이 3,079명, 3,079건이라고 하는 게 맞겠죠? 3,079건 참여했는데 올해에는 3,800여 건이 접수되었습니다. 참여 비율이 23%포인트 증가한 것으로 그렇게 분석되었습니다. 작년에 13억 7천만 원을 우리가 모금을 해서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서 활용을 했는데 우리 공주시 관내에 베풀어진 이 액수는 총 19억 4천만 원으로 훨씬 많은 액수가 우리 지역에 쓰여졌습니다. 거기에는 난방비 등 기초생계 지원 사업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저소득층 의료비 지원, 또 긴급 지원 사업, 기타 교육비, 또 자립 지원 사업 등 19억 4천만 원이었습니다. 우리 공주 시민들의 기여가 큰 만큼 올해도 더 많은 우리 지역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실제 활용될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많은 시민들께서 캠페인에 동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공주시에서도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힘입어서 더욱 안정적이고 신바람나게 운영하겠습니다. 시민의 성원이 큰 힘이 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브리핑은 국립충청국악원 유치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범시민 유치기구인 유치위원회가 엊그제 2월 18일 결의대회를 개최하면서 출범을 했습니다. 현장 분위기를 보셨겠지만 오랜만에 공주시 최대 규모의 범시민운동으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에서 자발적으로 유치원을 조직하고 비용을 마련하고 활동을 활발하게 펼쳐주시고 계셔서 이 자리를 빌어서 깊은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일 지역 국악인들 뿐만이 아니고 전국에서 국악인과 문화계 인사들이 응원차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 정치인들이 여야를 떠나서 유치 희망 퍼포먼스와 좋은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 현장 서명운동도 활발하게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시에서는 그동안 그 게스트하우스로 활용하던 우리 시청의 주차장 옆에 있는 게스트하우스를 시민유치위원회 본부 사무국으로 활용을 하고 또 중고재판소리 강습과 교육, 연구시설로 활용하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현판식이 있으면 함께 참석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유치 예정부지인 고마센터 옆에 유치 예정부지를 선포하는 식을 갖고 그 국악원 건물을 조감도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감도를 공개를 해서 시민들이 훨씬 실감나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3월 중에 지역과 부문을 망라해서 국악 관련 전문가 또 음악과 문화계 인사 전문가들 자문인으로 위촉하고 도의회와 시의회 그리고 시민유치위원회 또 저희 행정 쪽 이렇게 고루 참석한 포럼을 만들어서 국악원 유치 관련해서 앞으로 추진 방향을 논의하고 또 동향과 정보를 교환하고 또 전문적인 자문을 얻는 그런 포럼을 개최하고 성과를 봐서 연속 정기적 개최를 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으로 지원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는 공주보 관련해서 제가 건의문을 어제 환경부 장관, 금강유역 환경청장, 국무총리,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 조정식 더불어민주당 정책위원회 의장, 그리고 김수현 대통령 정책실장에게 건의문을 전달해드렸습니다. 그 내용을 간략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공주보 처리 문제 관련해서 공주 시민들이 크게 불안해하고 계셔서 이러한 우려와 함께 공주시 입장을 건의하고자 합니다. 부디 경청해 주시고 정책 결정에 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공주보 전면 개방을 해서 모니터링한 결과 이전까지 극히 오염되었던 공주 지역 금강의 생태계가 수치가 많이 개선되어 무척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그동안 금강의 오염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으나 공주보의 전면 개방으로 더 이상의 오염을 막고 깨끗한 생태계를 회복하기 위한 첫걸음을 뗀 것으로 평가하고 감사드립니다. 한편 공주보가 생긴 이후 현재 이르기까지 공주보가 공주 시민들의 삶을 많이 변화시켰기에 이에 관련한 건의사항을 세심히 참고해 주실 것을 바랍니다. 첫 번째, 공주보에 있는 다리를 유지시켜 주실 것을 건의드립니다. 웅진동과 평목리를 잇는 공도교는 하루 5천여 대의 차량이 통행하고 있습니다. 또 지방도 625호가 2020년에 완공되면 청양 쪽에서 오는 그리고 공주 서부 쪽에서 오는 교통량이 훨씬 늘어날 것입니다. 더욱이 공주보에서 1km 이내의 거리에 공주보 생긴 이후에 공주 소방서와 도립의료원이 신설되었습니다. 이 공도교는 공주 서북부 또 청양 지역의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에 관련된 긴급한 응급시간을 20여 분 단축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농업용수 확보와 주요 축제 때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적정한 수위 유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를 건의드립니다. 공주보는 그동안 금강 지류 하천들의 유량을 유지시켜 주어서 농업용수 확보에 기여해왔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특히 작년 말부터 겨울 가뭄이 계속되고 있어서 올해 영농철에 농업용수 걱정이 한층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2008년에 설치되었던 돌보가 백제 큰다리 밑에 있는 돌보가 공주보 설치 공사 때 철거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물 부족이 혹시 공주보가 없다면 물 부족이 큰 재앙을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걱정입니다. 저희 공주 시민들은 작년 8월에 총리님과 환경부 장관께서 결단해서 공주보 수문을 1개월간 일시 닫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64회 백제문화제를 잘 치렀던 것처럼 필요에 따라서 공주보의 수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것을 최선의 방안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금강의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미래 세대에게 이것을 전달하기 위한 금강 생태환경 교육관의 설립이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해서 건의드립니다. 이러한 사항을 11만 공주 시민들의 삶을 세심하게 살펴서 공주보 처리 방향을 결정하는 데 적극 반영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내용으로 전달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끝으로 어제 백제문화제 추진위원회 이사회를 개최를 해서 제가 공동이사장으로서 참석을 했습니다. 거기서 결정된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제65회 백제문화제는 한류원조 백제를 즐기다라는 주제로 오는 9월 28일 토요일부터 10월 6일 일요일까지 총 9일간 공주시와 부여군이 동시에 개최하기로 결정을 하였습니다.
이 기간은 개천절을 포함해서 총 5일이 휴일입니다. 특히 10월 3일 개천절로부터 10월 6일 일요일까지는 사실상 4일간 연휴가 되어서 많은 분들이 편안하게 관람을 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백제문화제 추진위원회는 현재 신임 사무처장을 1월 달에 모셨습니다. 그래서 조직 운영을 더욱 타이트하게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올해 저희 공주시에서 총괄과장으로 김세종 과장을 파견을 1년간 했고 또 홍보 마케팅 팀장도 저희 팀장을 1년간 파견을 해서 개막식 주관 도시로서 백제문화제 추진위원회의 여러 가지 업무를 책임 있게 수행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백제문화제 이제 기본사항이 결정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많은 시민들과 또 언론인 여러분의 많은 지원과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24 뉴스와이드의 박은주 국장님.
네, 안녕하십니까. 24뉴스아이디의 박은주입니다. 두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먼저 희망2019 나눔 캠페인에 대해서 하나 질문 드리고요. 그리고 국립국악원 유치 문제에 대해서 드리겠습니다. 희망2019 나눔 캠페인 모금액이 참 많았습니다. 좋은데요. 어느 기사를 이렇게 찾아봐도 공주시의 아너소사이어티에 대한 얘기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공주시에는 아너소사이어티가 없는 건지 아니면 그분들이 기부하는 게 감춰져서 그런 건지 비중을 좀 알고 싶습니다. 일반 참여자들이 3,800건 정도로 아주 많은 분들이 참여하셨는데 이것만으로 이루어지지는 않았을 것 같고요. 그 아너소사이어티에 대한 비중을 좀 여쭙고 이어서 기존 국립국악원에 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어느 시라고 제가 말씀드리기는 뭐하는데요. 생활예술인과 전문예술인으로 나눠져 있죠. 그러다 보니까 생활예술인들은 오랜 시간의 경력을 앞세워서 공모사업도 하시고 또 전문예술인들은 내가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있으니까라고 해서 무대가 좀 많이 다릅니다. 하나의 예로 연극인들이 굉장히 어렵지요. 그래서 어느 시에서 그러면 시립극단을 만들어서 추진을 하자. 그러면 먹고 살면서 연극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러면 당연히 연극인들이 좋아해야 되는데 그걸 반대한 게 연극인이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가난한 연극은 100명이 어떻게든 어렵게든 모여서 공연을 했어요. 그런데 그 시립극단이 생기면 100명 중에 10명은 그쪽으로 들어갑니다. 귀족이 되는 거죠, 어찌 보면. 나머지 90명은 그나마 어렵게 해오던 작품도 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생긴 게 문화재단 공모사업으로 그럼 지원을 해줄 테니 해봐라 해서 지금 아직 시립극단은 생기지 않고 공모사업으로 연극인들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국립국악원이 여기 생긴 분원이 생기는 게 굉장히 좋은 일이죠. 지역에도 이름도 날 수 있고 또 백제문화제 때도 실력 있는 예술인들이 플레이를 해줄 수 있으니까요. 다만 현재 있는 연정국악원이라든가 판소리 전수관도 있죠. 이 주변의 전문 예술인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라든가 그 국립국악원에 있는 플레이어들은 이곳 주민들이 아닐 겁니다. 전국에서 모일 거란 말이죠. 최고의 연주자들이 모일 거죠. 지역 전문 예술인들에 대한 지원 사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발표가 된다면 지역의 전문 예술인들도 동참해서 아, 좋습니다 라고 할 텐데 전문 예술인들의 동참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서 그에 대한 대책이 있으신지 그걸 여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 공주시의 아너소사이어티에 가입되신 분들은 제가 알기로 5분? 지금까지 1억 원 이상 기부하신 분을 아너소사이어티라고 그러는데 제가 알기로 5분 정도 탄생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요번에 아주 대량 기부한 부분은 이 중에는 많이 없고 그 골고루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데 그 데이터를 자세히 못 드려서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그 아너소사이어티 그분들도 우리 대전 충남 우리 사회복지 공동모금회에서도 이 작년에 특별히 이렇게 기리는 그런 행사를 했을 정도로 예, 지역에도 그런 정도는 계시다고 알고 있고요. 그 저도 그 100만 원 이상 했다고 나눔 리더라고 뭐 하나 주시던데요, 이렇게. 그래서 그 부분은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국립국악원 관련해서 말씀해 주신 부분은 지역 예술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것은 저희 항상 고민인데 그것이 없어지진 않고 지역의 공연장을 잘 마련한다든지 지원제도나 지금 공모나 여러 가지를 잘 해서 지역 예술을 잘할 수 있는 생태계를 만들어주는 노력은 오히려 더 보강이 돼야 된다 생각을 하고요. 국립국악원이고 우리 국립공주대학교처럼 또 국립공주박물관처럼 독립적으로 그렇게 국가가 중앙정부가 운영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한 어떤 공연예술의 효과나 지역예술인들이 거기에 같이 하는 효과는 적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훨씬 더 많은 최고의 명품 공연을 항상 접할 수 있다는 그 자체, 그리고 그것의 존재로 인해서 충청권 아니면 전국 아니면 외국인 관광객들도 누릴 수 있는 것이 공주에 있다는 것이 결국은 우리 공주 지역의 예술 생태계에 굉장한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연정국악원은 도립 국악원으로 또 공주시에서 함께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도 전체의 국악의 보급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국립국악원과 겹치는 것은 아니고 지역에 계신 예술인들이 지금 전폭적으로 참여를 하고 계십니다. 다만 지금 기자님께서 우려하신 대로 너무 큰 것을 이렇게 하려다 보니 소홀하게 되는, 예를 들면 우리가 풍부하지 않은 예산 속에서 그 큰 것을 하려고 너무 지금까지 왔던 지원 제도가 없어지거나 좀 빈약해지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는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그 부분을 유념해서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